저희 제주도 여행 가기로 했습니다. 어제 <laughs> 비행기 티켓과 호텔 예약 다 하고 아침에 차 예약까지 하고요.
차 예약 안 했어.
안 했어요 아직도? 아니 뭐 맨날 여행이 이렇게 즉흥적이야.
해야 돼.
힘드네요.
렌트카를 타고 어떻게 들어가야 되지?
여기는 제주 함덕 해수욕장입니다. 6월 25일 오늘 제주도 도착했고요. 장마라서 이제 계속 비가 온다고 해서 아무래도 오늘이 마지막 날 좋은 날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린이하고 아빠는 몸을 담그겠다고 물속으로 들어갔어요. 날씨가 굉장히 쌀쌀해요. 가만히 서 있어도 하나도 춥지 않은 쌀쌀한 날씨인데 들어갔습니다. 여기 밑에 보면은 꽃게가 있어요. 아까 남편이 꽃게 등을 밟아가지고 꽃게가 남편한테 화를 냈어요. 바닷가에 이렇게 물 웅덩이 같은 게 많이 돼 있어가지고 거기에 물고기 뭐 짱뚱어 같은 애들도 있고 그리고 새우도 있고 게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애기들이 다들 막 그런 거 잡고 그러는데 아주 괜찮네요. 함덕해수욕장 처음 온 것 같은데 애기들 놀기 되게 좋네요. 저희는 새우 헌팅을 가고 있습니다. 새우를 잡으러 갈 거예요. 잘 잡힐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새우를 잡으려고 가보고 있습니다. 여기가 아까보다 물이 많이 빠졌어요. 물이 이렇게 바다로 가는 거 혹시 보이시나요? 물이 바다로 다 빠지고 있어요. 응? 이게 뭔가 되게 재밌네요. 자연의 섭리란. 함덕 너무 예뻐요. 새우를 찾으러 갑니다. 아까 여기 새우가 많이 있었어요. 지금도 있을지는 모르겠네요. 보이나요, 새우? 다 사라졌나요? 물이 이게 바뀌면서 사라졌나요?
네.
새우가 다 사라졌네요. 여러분들한테 새우 잡는 걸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물론 못 잡았겠지만.
아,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몇 마리 있어. 봤어.
봤어, 나도 봤어.
어린이 미역만 건져냈고요.
<laughs> 진짜 그러니까 또 보여, 엄마.
<laughs>
무서워, 부끄러워.
아씨, 도망갔어.
신발 빌려줄까요, 어린이?
되게 빠르네.
네!
자요, 엄마 신발.
아파.
아파? 괜찮아?
되게 빨라, 새우.
새우? 빠르겠지. <laughs>
손 갖다 대자마자 싹 날아갔어.
그렇게 어리숙하게 살진 않았겠지, 새우가.
어.
<laughs> 응?
엄마.
양쪽 다?
아빠 여기 있어.
아, 저.
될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새우 잡는 모습.
<laughs> 미역.
아, 미역을 잡았어요.
어.
새우는 뭘 좋아하지? 여기 보세요. 바위에 막 미역 같은 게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 또 징그럽기도 하면서 또 뭐 괜찮기도 하면서 그러네.
여기 많다. 여기.
지금 여러분은 저희 남편이 망둥어 몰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도망갔어.
한심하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본인이 행복하면 된 거니깐요.
아, 저쪽으로 갔어. 내가 육지로 나가면 잡으려고 했는데.
여기는 또 모질한 친구 한 명이 소라게를 잡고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모자란 친구가 소라게를 잡고 크록스의 아쿠아리움을 만들었어요. 본인만의 작은 아쿠아리움.
나온다, 나온다. 엄마 잘 찍어, 잘 찍어. 나올 거야, 얘.
아유, 크록스 아쿠아리움에서 아이들이 잘 살고 있군요.
나 집게 잡았어. 채영이도 집게 잡았어?
응.
아니?
개야, 개.
그래?
우와, 개야?
어.
아, 우리 이거 잡은 거랑 비슷한 거 같아.
어, 다 비슷해.
채영 아쿠아리움에 들어갔습니다.
<laughs>
넘어지면 크게 다치겠다. <laughs> 넘어지면 크게 다치겠어.
어.
아, 돌담길 너무 예뻐요. 제주도예요. 제주 아일랜드.
나 진짜.
제주 아일랜드.
어, 지금 바다 있어. 어. 내가 우리 집에서 먹고 너무 큰거 써. 내 저렇게 사람. 아빠 이거 우리 영수증이야?
어.
제주도에서 두 번째 날이네요. 오늘은 제주 절물 자연휴양림에 왔습니다. 1시간 정도 코스로 해서 여기 쭉 돌아보도록 할게요. 기대가 되네요. 자연이 굉장히 좋다고 해서요. 절물 오름까지 올라가겠습니다.
출발.
나무가 엄청 빼곡하게 있어요.
오, 진짜. 피톤치드.
피톤치드가 아주 많아요. 산림욕 하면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저거 뭐야?
아,
아, 이거!
한참 올라가야지.
아빠, 이거 이렇게 해서
응.
투호!
되는 거 아니야?
맞아. 그때 한글학교에서 해봤지? 투호.
어떻게 알았어?
이쪽으로 이제 올라가야 돼. 아저씨, 이거 천국의 계단 아니야?
어.
천국의 나는 시작합니다.
<laughs> 고고.
아, 내가 바지가 많네.
안녕하세요.
우와, 아빠 이런 게 있네.
오,
이거 뭐야?
한 바퀴 돌면 1시간이래.
모르겠네. 1시간?
한 바퀴 돌면 1시간.
1시간 도나요?
저게 옛날 나무 껴가지고 못 들어오게 하고 그런 거 아니야? 문 아니야?
등심 전파 보관판이래.
그러면
너무 힘듭니다.
이게 천국의 계단이다.
천국의 계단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직 뭐가 있어요.
여러분, 찍지 말아주세요.
배고픕니다.
아, 예.
많이 흉해서요.
너무 배고픕니다. 너무 배고파요. 너무 배고파서 막 꼬르륵 소리 나는 줄 알나.
아, 여기는 절물오름 제1전망대. 굉장히 올라온데 힘이 듭니다.
아이고야.
Oh my god. 와, 너무 좋다. 올라온 보람은 있습니다. 나무도 잘 보이고요. 저 멀리 바다가 보이네요. 저기가 서귀포신가요?
아, 이게 의자가 없잖아. 의자를 한국 안 들어오시지.
여기.
다행이다.
아, <clears throat> 그러게.
해가 없어서.
저 가운데 비어 있는 게 아니구나.
해 있었으면 죽을 뻔했다.
나무가 다 있네.
어디 나도 좀 봐주라.
어, 시원하다.
안 보여.
저게 그냥 구멍이 이렇게 움푹 파여 있는 거잖아.
아, 여기, 아, 오케이, 이해가. 아, 아빠 이게 위블 워블 하다가 딱 여기서 움푹 파져 있네. 아, 이해간다. 이 사람의 창의.
자연이 만든
아, 자연이 만든 창.
오른
달팽이를 발견했습니다.
삐뽀바 삐뽀 삐뽀.
떼봐 한번.
떼? 오케이.
여보 봐. 나 못하겠어.
아빠 떼봐봐. 나 키가 너무 작아서 그게 잘 안 떼져.
큰데? 저 껍질 깰 것 같아. 내가.
아, 그럼 하지 마.
껍질이 좀 들어갔어.
아, 공격받았네, 달팽이.
쟤 죽을까 봐 그런데.
신기하다. 떡 붙어있네?
잘 붙어있어. 어쨌든 이렇게 마치기로.
아니, 이런 게 원래 이런 거 막 가져서 주고 해야 되는데.
식당은 노루가 무서워하는데.
내가 뺐어. 안녕. 먹이 없으니까 안 오잖아. 먹이 있으면 오는데.
응.
영특한 놈들. 이쪽으로 쭉 가볼까?
절로 가셨어.
이거 완전 딱딱해 있어.
응.
1번, 2번, 3번. 아빠 지금 거미줄은 되게 잘 지었어. 거미가.
어,
거미 천개인가 봐. 봐봐.
잘 지었네.
너무 예쁘다. 뭐 결혼식 영상으로 남겨야지 여보.
그러면,
영상.
괜찮겠어?
응,
돼지야. 아빠 어떻게 그렇게 용감해?
응.
돼지야, 맛있니?
아이고 뭐, 무섭다.
끝에 잡고 줘. 끝에 잡고. 이렇게.
아, 진짜. 돼지 귀여워.
돼지는 점프해서 여기도 못 나오겠지?
응,
날 것 같아.
아니야, 돼지는 점프 불가능해. 돼지 엄마 줬다. 젖이 되게 찰랑찰랑하다. 아, 봐봐, 채영아.
나 토끼한테 줄래, 아빠.
응.
토끼한테 가고 싶어.
찰랑찰랑하지.
애기 먹을 수 있.
엄마 보야지 한잔 해버려야지. 젖이 봐. 찰랑찰랑. 영상인가요? <laughs> 저희는 정방폭포에 왔습니다. 비가 와서 그런가 물이 아주 시원하게 떨어지네요.
우와!
밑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다들 크록스니까 조심조심 타세요.
애기야.
예쁘다. 와.
내려가 볼까? 어떻게 알아?
대자연이네. 우와. 와, 정말 대자연입니다. 갑시다, 갑시다. 와. 장관인데. 태양이 뒷모습을 한번 찍어줘야겠다. 아빠!
아, 그냥 그대로 갈게. 위험하니까 안 갈래.
개. 개를 잡았어요? 자, 어휴, 어휴. 왜 이렇게 빨라? 손 줘보세요.
나 무서워.
못 깨물어, 조금은. 진짜 개지?
엄마 잡아줘.
풀밭에 개가 있네. 못하겠어? 놔줄게요.
안 돼, 나 주지 마. 나 잡아줘.
저희는 지금 서귀포 칸호텔 정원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호텔이 좀 오래되긴 했는데 view가 정말 아주 좋네요.
꽃게.
아침에 여기서 산책을 하고 체크아웃하고 나머지 시간을 보내다가 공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손 줘봐. 손 이렇게 해서.
갑자기. <laughs> 저? 잘못 온 것 같아요, 베이비개가. 붉은 오름 안다. 소요시간 90분이야.
진짜.
저희 붉은 오름 자연 휴양림에 왔고요.
엄청 추워요.
붉은 오름은 90분 소요되기 때문에 저희 못 가요. 그리고 여기 무장의 나눔 숲길 소요시간 30분 여기를 돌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에너지 있으신 분들은 1시간짜리, 2시간짜리 마차도름, 상자성 숲길 다들 가보도록 하세요.
와, 저거 진짜 대박.
저희는 모험숲으로는 못 가요.
아, 그럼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모험숲 가면 안 돼?
모험숲은 뭐야?
모험숲 가보자.
모험숲은 그거 못 가. 모험숲 좀 한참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공기가 좋아요. 공기가 좋아 아주. 고사리인가?
이거 뭐야?
이런 데크가 있는 길로 가니까 편하네.
드론 누군데 말해.
아, 진짜 편하긴 하다. 아, 아직도 추워.
우와, 나무 봐.
엄마 겨드랑이 보여줘봐. 축해?
아, 네. 아주 감사하다. 네, 감사하지요.
추워서 그런데.
모자 줄게. 뭐가 추워? 더워. 잠깐만.
안 추워?
이 여자 붉은 오름 가면 안 되는데?
여기 빠지는 무슨 길이 있는 거야. 토종소나무. 재미없어요, 이거. 컷해.
아, 예.
정글 같은 데 들어가 있는 사람 같아요.
음.
이런 길만 없으면 진짜 무슨 정글 들어가 있는 사람 같아.
그럼 그걸로 AI를 지워버려.
아니, 저런 거 없는 데서 찍어야겠다. 여기 찍으면 되지.
달팽이 잡아주거지?
나타나면 잡아줄게.
나무들이 색깔이 진짜
몸이 이렇게 됐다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
아, 맞아.
그렇게 많이 왜곡되진 않은데?
아, 좀 훨씬 낫네. 갤럭시가.
아, 진짜.
와, 여기 너무 멋있지 않아? 여기 마치 아바타 뭐 그런 숲 같아.
정글에 왔어, 정글.
음. 와, 여기 너무 예쁘다. 여보, 여기 뭐 거미줄도 이렇게 있어.
Oh my God! 내 얼굴에 거미줄 마신 것 같았어. <laughs>
어.
맞았나봐.
요거 하면은 풀어지겠다.
아니, 왜 자초해 그런 걸.
<laughs> 아니, 차이 좋아져.
어, 그러면 내가.
아빠 아무것도 안 들려.
아유, 안 돼.
화장실이 있네. 배고프다 말하지 않.
배고파요.
우리 집 여행 때문에 배고프다 말하지 않. 이렇게 돼 있구나. 어이구, 가족이 사진 한 장 찍을 수 있냐?
와, 저 꽃에 벌레 봐.
개굴.
깨골.
개구리 여기 있잖아.
여기로 다시 나와야 돼.
어, 그런 거.
그럼 더 이상 안 갈래?
왜?
여기로 다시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그거 하려면.
이장의 숲길로 가려면? 예쁘다, 연꽃.
잠깐만, 거기.
이게 없어.
나 달팽이도 잡았어.
있으면 이런 데가 딱 달팽이 있게 생겼는데. 여기 하나 있다.
너무 멀다. 달팽이. 여보도 안 될 것 같아, 길이가.
아, 너무 멀어.
그래요?
왜 막 벌레 날라다녀. <laughs> 빨리 가야 돼.
달팽이 원정대.
아, 벌레 여기.
엄마, 여기 거미줄!
우와. 거미줄 너무 고마워. 이 벌레 잡아주는 거잖아.
무서워, 거미. 아이.
아니.
마이클 농장은 어디 갔니? 마늘 먼저 보는 걸까? 아니, 먼저 보지.
어디 왔죠?
여기 안 나왔어.
<clears throat> 저희 스누피 가든에 왔습니다.
뒷주머니.
아, 이거 아빠 거고. 하나, 둘, 셋. 찾았다.
관광객들이 되게 많아요. 신기하게. 관광객들 되게 많아요. 아이스크림 하나 먹어야 되나?
응.
이런 거대 자본은 누가 돈을 내서 만드는 걸까요?
우와, 엄마 이거 너무 귀여워.
솔직히 제주도랑 스누피 가든 아무 상관없잖아요.
이거 너무 귀여워.
스누피랑 제주도랑.
그건 그래.
딩동댕동.
아, 그건 궁금해요.
스누피랑 뭔 사이지?
이런 거 누가 이렇게 생각을 해서 만든 거야?
저기 스누피가 누워 있습니다. 어휴, 곶자왈? 와. <laughs> Rest this afternoon. 와, 너무 예쁘다. 아,
우드스탁이라고. 아, 새가 있어.
강아지.
신뢰하는 사이. 신뢰한 무한 신뢰. 믿는다는 거야. 무조건 믿는 거야.
뭔 소리야?
소리가 나온다니까? 스누피 웃는 사람. 웃는 소리.
아, 귀여워. 한번 볼까요? 안에 스누피가 자고 있습니다.
어, 진짜, 예뻐.
그래서
어? 와, 여기 뭐가 많구나. 알았어. 와, 너무 귀엽다.
When lost, follow your compass.
왜?
잃어버리면 너의 컴파스를.
위시 스톤. 동전이 없다.
아, 진짜 동전은 없다.
<laughs>
여기 기다려야겠다, 아빠. 여기 찍어봐.
어,
아니야, 떨어지.
누구 돈으로 이렇게 이거 다 어떤 사람이 아이디어 내서 못했나? 분이 스누피 가든 받고 무민랜드 또 가라 그랬어.
자기 돈이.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야호.
자, 친구들이 여기 소개시켜 준 거예요.
엄마 웃어봐. 왜 그렇게 웃었어, 엄마?
웃으라고 해서 웃었는데 왜 그렇게 웃냐고 하면 어떡하죠?
아, 뭐 향기 나는 거잖아, 이거.
얘 화랑.
저는 어디 있을까? 이상하게 배가 살 수 없네.
예.
아, 아쉽다. 잡을 수 있었는데 내가.